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도 알고 계시겠지만 우리 태양계는 상당히 납작한 모양을 하고 있으며 큰 행성들은 모두 거의 같은 평면상에서 태양 주위를 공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쩌다 그렇게 된 걸까요? 이건 순전한 우연일까요? 아니면 천문학의 법칙에 따른 결과일까요? 이곳은 토픽입니다. 여러분, 그럼 지금부터 이 문제에 대해 함께 살펴보도록 하죠. 황도면에 얽힌 일화. 지구는 태양 주위를 공전하고 있습니다. 아마 초등학교에서 졸지 않고 수업을 열심히 잘 받았다면 누구나 다 아는 사실일 텐데요. 전문가들은 이런 지구의 궤도면을 황도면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영어에서는 황도를 이클립틱이라고 하는데 이는 말 그대로 식을 뜻합니다. 왜 그렇게 불리는 걸까요? 그건 바로 달 궤도와 황도면이 교차하는 지점 근처에 달이 있을 때에만 월식과 일식이 일어나기 때문입니다. 다른 행성의 경우 태양 주위를 공전하는 궤도면이 황도면과 완전히 일치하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그것과 매우 가깝습니다. 예를 들어 수성의 궤도면은 지구 황도에 비해 7도 기울어져 있습니다. 이것은 태양계 행성들 중 최대의 기울기입니다. 재미있게도 황도와 가까운 평면상에 있는 것은 행성뿐만이 아닌데요. 소행성들도 태양계 외연 천체의 대부분도 이 평면상에 있습니다. 태양계 행성은 단지 같은 평면상에 있을 뿐만 아니라 각각 태양의 자전과 같은 방향으로 공전하고 있습니다. 이건 수십억 년에 걸쳐서 계속되는 수학적으로 놀랄 만큼 정확한 춤과도 같습니다. 이 춤은 도대체 어떻게 시작된 걸까요? 왜 행성들은 이렇게도 질서정연하게 늘어서 있을까요? 과학자들은 오랜 세월 동안 그런 의문을 품어왔습니다. 행성이 거의 같은 평면상을 같은 방향으로 공전하고 있는 이유를 규명하기 위해 전문가들은 다른 행성계에 대한 조사에 나섰습니다. 다른 행성계 역시 태양계와 같은 상황인 걸까요? 아니면 태양계만 특수한 것이고 다른 행성계에서는 행성들이 제각기 공전하면서 상상을 초월하는 각도로 궤도면이 교차하고 있을까요? 현재 우리는 다른 행성계에 대한 꽤 많은 정보를 손에 넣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은 것이 알려진 지금은 대부분의 행성계에서도 그것이 흔히 존재하는 상황이라고 자신있게 말할 수 있습니다. 즉 대부분의 행성계에서 행성의 궤도면은 중심별의 적도와 거의 일치하고 대부분의 행성이 같은 방향으로 공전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예외는 매우 드뭅니다. 그러한 드문 예외라고 할 수 있는 것이 바로 태양에서 약 44광년의 거리에 있는 사중성 안드로메다 자리 입실론 별입니다.
이 화목한 가족 중에서 가장 큰 항성은 안드로메다 자리 입실론 별 A입니다. 이 별 주위를 4개의 행성이 공전하고 있습니다. 이 중 2개, 안드로메다 자리 입실론 C와 D의 궤도를 계산한 결과 전문가들은 이들 행성이 서로 30도 정도 기울어져 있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이 희귀한 현상 그 자체가 말해주듯 우리는 분명한 이상사태에 직면해 있습니다. 어쩌면 안드로메다 자리 입실론 별 A의 동반성이 행성의 궤도에 영향을 미치면서 본래의 궤도를 벗어나 버린 걸지도 모릅니다. 일반적인 항성이라면 보통 이런 문제는 일어나지 않습니다. 정렬합시다. 거의 대부분의 행성계의 대부분의 행성이 거의 같은 평면상을 같은 방향으로 돌고 있는 이유는 무엇일까? 전문가의 견해에 따르면 행성계가 형성되는 최초 단계에서 발생한 어떤 일련의 과정이 원인이라고 합니다. 항성이나 행성은 성간가스 구름 속에서 형성되는 것이라고 알려져 있는데요. 예를 들어 창조의 기둥이라는 이미지로 유명한 독수리 성운이 바로 그렇습니다. 희박한 가스 속에서 최초의 덩어리가 생기는 이유는 다양하게 생각해 볼 수 있지만 지금 중요한 건 그것이 아닙니다. 덩어리는 무거울수록 주위의 물질을 끌어당깁니다. 끌어당긴 물질이 덩어리에 충돌하면 덩어리의 질량은 더 늘어납니다. 이 덩어리는 처음에는 아직 지구 대기 중에 있는 구름보다 희박하고 형태도 비대칭입니다. 이윽고 충분한 양의 물질이 축적되어 응집하면 이번에는 붕괴가 시작됩니다. 즉, 자기의 중력에 의한 수축이 시작되는 것이죠. 일반적으로 이 붕괴는 물질이 가장 많은 곳, 다시 말해 동일한 면에서 일어납니다. 이 과정이 끝날 무렵엔 납작한 팬케이크와 같은 형태를 만들기 시작합니다. 이것이 장래 행성계가 되는 것이죠. 팬케이크의 중심에 물질의 대부분이 모여 항성이 만들어집니다. 나머지 물질은 원시 행성계 원반의 일부가 되어 항성 주위를 돌게 됩니다. 회전 방향이 젊은 항성의 자전 방향과 항상 일치하는 이유는 매우 간단합니다. 바로 각 운동량 때문입니다. 젊은 행성계는 상당히 고립된 상태에 있는데요. 다른 항성들은 너무 멀리 있기 때문에 젊은 행성계는 어떠한 영향도 받지 않습니다. 닫힌 행성계의 내부에서는 각 운동량이 변화하지 않고 일정하게 유지됩니다. 이건 물리학의 기본 법칙 중 하나예요. 원시 행성계 원반을 구성하는 물질은 갑자기 흐름을 거슬러 움직이거나 역회전할 수 없습니다. 이를 위해서는 외부의 강한 힘이 필요하죠.
팬케이크의 진화. 그런 이유로 우리 눈앞에는 성운이 아닌 매우 젊지만 어엿한 행성계가 펼쳐져 있는 것입니다. 이 행성계는 아직 혼돈의 상태이지만 이미 장차 어떤 모습이 될지 그 윤곽은 대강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행성계의 물질은 같은 평면상에 줄지어서 적절히 회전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그 다음은 어떻게 되는 걸까요? 그 후 원시 행성계 원반 안에서는 과거 항성이 형성되었을 때와 비슷한 프로세스가 다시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원시 행성계 원반의 재료인 먼지가 서로 충돌하여 맞닿아 더 큰 천체를 형성합니다. 그럼 이번에는 거기에 점점 물질이 부딪혀 돌멩이의 질량이 증가해가고 이윽고 행성이 되는 것입니다. 2단계의 행성계의 모습은 황소자리 HL별과 그 주변을 포착한 사진으로 알 수 있습니다. 이 별은 아직 완전한 아기 상태이며 태어난 지 아직 10만 년도 지나지 않은 상태입니다. 이 이미지에 찍혀있는 건 나무 줄기의 단면을 잘라 포토샵으로 가공한 이미지가 아닙니다. 이건 드디어 갓 생겨나기 시작한 젊은 행성계죠. 모든 물질이 같은 평면상에 모여있는 모습을 자세히 봐주세요. 어두운 틈새는 행성의 궤도와 일치합니다. 행성이 주변의 티끌이나 소행성 등 쓰레기를 없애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을 겁니다. 원시행성계 원반을 가진 젊은 항성으로는 그 밖에도 바다뱀자리 TW별이라고 하는 주황색 왜성 K형 주계열성을 들 수 있습니다. 이 별은 황소자리 HL별보다 약간 많지만 아직 원반이 붕괴되지 않고 남아있습니다. 이 원반은 고성능 망원경을 사용하면 볼 수 있습니다. 규칙을 어지럽히는 행성. 흥미롭게도 대형 천체라고 해서 반드시 정해진 움직임을 한다고는 볼 수 없습니다. 다른 것들과 똑같이 공전하는 것 자체를 거부하는 천체도 있죠. 우리 태양계에는 이런 반항 행성이 존재하지 않지만 태양계 밖에는 그러한 행성도 존재합니다. 예를 들면 WASP-17b, 일명 D초가 그렇습니다. 이 행성은 과거 꽤 큰 천체와 충돌했으며 이로 인해 회전 방향이 바뀐 것으로 추측되고 있습니다. 또한 D초는 주성 곁에서 형성된 천체가 아니라 주성에 붙잡힌 천체일 가능성도 있습니다. 이와 비슷한 경우는 태양계 내에서도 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거대 행성의 중력권에 갇혀 그 위성이 된 소행성도 거대 행성의 자전 방향과는 반대로 공전하고 있습니다. 이런 종류의 위성은 역행위성 또는 불규칙 위성이라고 부릅니다. 이외에도 순행하고 있지만 궤도가 크게 기울어져 있는 행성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아까 소개해드린 안드로메다 자리 입실론별 C와 D가 그 예입니다. 또한 준행성으로 알려진 명왕성도 그런 천체 중 하나입니다. 명왕성의 궤도 역시 과거 전문가들을 오랫동안 괴롭혀왔는데요.
왜 이런 이상한 움직임을 보이는가에 대해선 아마 각각의 원인을 더 자세히 조사해봐야 할 것입니다. 어쩌면 더 큰 행성의 중력이나 다른 행성이 우연히 지근거리에 있었고 그때 중력에 의해 눌렸다라는 경우도 생각해 볼 수 있겠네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겠습니다. 시간이 되신다면 채널 구독과 좋아요도 꼭 눌러주세요. 영상에 관심 있는 다른 분들을 위해 SNS로도 공유해주신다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작은 관심과 응원이 저희에게 항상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